그제서야 펑펑 울면서 솔직하게 과거 이야기를 털어놓더라고요.
야, 뭐가 있었네.
뭐가 있었어.
할아버지가 뭐가 있었구나.
남자의 아버지가 지금의 아내를 만나기 전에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대요. 결혼하기 전에. 그런데 집안에서 그 여자와의 결혼을 반대를 한 거예요.
아, 그래.
근데 그 와중에 그 여자분이 아이를 갖게 된 거예요. 근데 남자는 아버지의 집안의 허락을 못 받았으니 애를 낳을 수 없다고 했는데 여자는 아이를 꼭 낳고 싶다고 한 거예요.
어.
그렇게 계속 애원을 했지만 싫다는 여자를 억지로 병원에 끌고 가서 아이를
아,
아이고.
강제로 지우게 했다고 해요. 그것도 무려 3번이나.
아이고, 세 번씩.
진짜 급살맞을 사람이네.
일은 있고 나니 일은 있고 나니 둘 사이가 안 좋은 거는 당연한 일이 이제 된 거죠. 매일 다투다가 결국 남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 헤어지자고 통보를 한 거예요. 아버지가
진짜 대단.
그 후에 지금의 아내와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.
음.
아,
남자의 어머니는 이야기를 듣고 믿을 수 없다는 얼굴로 남편을 때리며 통곡을 하더라고요.
아, 아이고, 몰랐구나, 몰랐구나.
몰랐지, 사람은. 그치.
아,
아버지는 고개를 못 들면서 미안해, 미안해만 계속 반복을 했어요.
아이고, 아유,
딱 보니 그때 태어나지 못했던 아기들이 원기가 되어서 손자를 괴롭혔던 거였고, 손자를
아유,
그치.
괴롭혔던 거예요.
아이고, 애기들 모르죠.
저는 가족.